안녕하세요, 카바레입니다. 저희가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차량은 비엠더블유 미니 차량과 포르쉐 파나메라 차량을 시공 중에 있습니다. 스케줄이 너무 바빠서 입고를 진행했을 때 미처 영상이나 사진을 챙기진 못했지만 저희가 작업하는 중간에 이렇게 영상을 찍고 완료가 되면 두 대의 완료 영상을 같이 담아 보려고 해요. 미니의 경우는 상당히 작업이 진행이 된 상태고 기존 그레이 컬러에서 화이트 펄 컬러로 변경 중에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신차 출고 차량이고 install을 다 진행을 하고 필수 탈거 부분을 작업 중에 있어요. 미니와 반대로 연식이 좀 있는 모델이어서 여기저기 수리를 진행을 하고 작업 중에 있습니다. 파나메라 차량은 그레이 컬러로 변경 중에 있는데 지금 저희가 시공 중인 그레이 컬러 같은 경우는 포르쉐 순정 컬러인 크레용 컬러랑 매우 비슷한 컬러예요. 색상이 도장면하고 좀 비슷해서 구분이 안 되실 수도 있는데 그레이 컬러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육, 칠, 팔, 구월이 소비자분들께서 가장 랩핑을 많이 하시는 시즌이기 때문에 차량이 좀 몰리고 있고요. 작업이 아무리 몰리더라도 최고의 퀄리티를 위해서 꼼꼼한 시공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시공 후에는 두 대의 차량 모두 다 신차처럼 느껴지실 거예요. 어느 게 신차 출고 차량이고 어느 게 연식이 있는 차량인지 구별이 안 될 정도로 작업을 깔끔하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업 스케줄로 인해서 영상을 많이 담지도 못했고 시공 중 영상도 조금 부족할 것 같긴 한데 두 대의 차량이 완료된 영상으로 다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엠더블유 미니 차량의 전체 랩핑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전체 변경 컬러는 화이트 유광 펄입니다. 화이트 유광 펄 같은 경우는 명칭은 화이트 유광으로 되어 있지만 약간 진주빛이 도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차량을 좀 더 고급스럽게 보이게 하는 것 같아요. 저희가 이번 작업 컨셉을 차주님 요청에 의해서 투톤으로 잡아봤는데, 보여지는 루프, 앞범퍼, 보닛에는 블랙으로 데칼 처리를 진행을 해서 전체적으로 투톤 느낌의 작업을 완료를 했습니다. 작업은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고요. 스포티하고 기존 순정에 비해서 상당히 이쁜 것 같아요. 저희가 작업을 하면서 현재 옆에는 파나메라 차량의 그레이 컬러 작업을 같이 하고 있는데, 작업자들이 열심히 하고 있는 만큼 완료 영상도 첨부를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포르쉐 파나메라 차량의 전체 랩핑도 완료가 되었습니다. 저희가 포르쉐 차량에는 유광 그레이 컬러를 적용을 했고요. 지금 보시는 컬러 같은 경우는 일반 차주님들께서 포르쉐 옵션에 있는 크레용 컬러를 많이 원하시기 때문에 비슷한 느낌을 줄 수 있는 계열의 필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포르쉐 차량은 입고 당시에도 상태가 조금 좋지 않은 상황이었는데 샌딩 및 데미지를 최소화해서 랩핑 작업을 진행을 했기 때문에 지금은 보시다시피 거의 새 차처럼 진행이 되었습니다. 차량의 도장면이나 데미지 또는 노후화로 인한 부분 때문에 걱정이고 고민이신 분들이 많으신 걸로 아는데, 그중 가장 효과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랩핑이기 때문에 저희 이 영상을 보시고 신차 같은 느낌으로 차량을 운행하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많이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미니 차량과 포르쉐 파나메라 차량의 작업을 소개해드렸는데, 항상 늘 그렇듯 퍼펙트한 작업으로 약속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